자, 주니어 실력. 자, 주니어 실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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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grammar 문법. 자, 이 번. 자, merry. 자, merry는 너네 Merry Christmas 할 때 그 merry가 모르는 애들이 많아. 자, merry가 즐거운이라는 뜻입니다. 즐거운. Merry Christmas 하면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meaning은 의미. 자, 그 다음 passenger. 자, passenger. 아, 아. 자, passenger. Passenger는 승객입니다. 그 다음 admire, 존경하다. 같은 말은 respect. 존경하다. 그 다음에 hire, 고용하다. 자, 유의어는 employ. 자, 같이 외워주고요. employ. 그 다음 regret. 후회하다 일 번. 그 다음에 유감 이 번. 후회하고 유감 두 개 다 외우세요. 아, 아. 자, emotion. 감정. 자, ceiling. 천장. 천장. 그 다음 pollution. 그걸 외우기 전에 pollute를 먼저 외우세요. 오염시키다 동사고 pollution tion 붙으면 명사가 되겠습니다. 오염. 자, 그 다음 anniversary. anniversary. 자, 기념일입니다. 자, 그 다음 entertain. 즐겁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거를 외울 때, 자, 잘 모르면 엔터테이너를 생각하면 돼. 이게 연예인이라는 뜻입니다. er 붙여서 사람. 그러면 이거는 연예인은 뭐 하는 사람이야? 대중들을 즐겁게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예인이에요. 그래서 er 빼면 동사로서 즐겁게 하다. 그 다음, 자, ment 붙었으니까 오락, 유흥, 여흥, 뭐 이런 뜻입니다. entertainment. 자, 그 다음 method, 방법. 그 다음 absolute. 자, 완벽한 일 번. 그 다음에 절대적인 이 번. 완벽한 완전한 동의어는 complete. 자, 그 다음 purpose. 중요한 단어입니다. purpose. 꼭 외우세요. 목적, 목표. 이 번 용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뭐야 이거. 자, 우리 선생님 저기에 씨씨카, 씨씨티비가 있어. 씨씨티비. 보여? 보여? 저쪽 방에 씨씨티비가 있어. 그러니까 저 컨닝하면 안 된다. 어.
<laughs> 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선생님. 어, 수업하면서 컨닝 하나 하나. 왜냐면 컨닝하는 하, 컨닝하면 절대 안 돼서. 자, 그 다음 encourage. 자, 용기를 북돋다, 격려하다, 용기를 북돋다. 자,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반대말 discourage. dis가 붙으면 반대말입니다. 자, discourage 했을 때 이건 낙담시키다라고 보세요. 낙담시키다. 용기를 꺾는 거지. 그러니까 낙담시키다. 자, 그리고 파생어 같은 거 몇 개 하나 더 외우고, courage가 용기입니다. 이게 명사로서 용기, 명사. 그 다음에 courageous. 이렇게 되면 형용사입니다. 용기 있는. 자, 자, 다음. 다음, sincere. 자, 자, 진실된. 자, false가 반대말입니다. 거짓에, 틀린, 뭐 이런 뜻. 자, 그 다음, therefore. 그래서, 그래서, 그러므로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자, 같은 말, 유의어. So, hence, thus. So, hence, thus. So, hence, thus. So, hence, thus. Thus, thus. 발음이. 이게 그래서 고삼까지. 그래서는 요걸로 끝납니다. 자, most of all. 자, 무엇보다도. 자, focus on. 뭐뭐에 초점을 맞추다 이렇게 보세요. 그냥 focus 우리 한국말처럼 쓰이죠. 초점. 그러면 몸에 초점을 맞추다 이렇게 보면 되고, 나머지 집에서 해오시고 이것도 검사합니다. 자, 됐고 끝.